아, 아, 아. 아, 아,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폴라리스 오피스 왜 띄워놓고 있냐면, 아, 매매 못했습니다. 이거 오늘은 한 종목만 매매했습니다. 바로 에이치디 현대마린입니다. 어, 이놈을 종가 베팅으로 많이 가져왔어요. 그래서 음, 여기서 많이 사고 시외 조금 더 사고, 시외 종가가 위에서 뜨면서 끝났지만 시외 요 위쯤에서 조금 더 샀습니다. 여기서 이제 거의 다 물량을 제가 채웠기 때문에 어, 전혀 그 예수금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 나머지 물량을 여기서 전부 다 사고요. 어, 오늘 시초가에 좀 팔고 나왔습니다. 사실은 음, 시초에 팔면서 이런 상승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긴 했어요. 근데 어쨌든 제가 보는 관점이 있고 그 기준대로 움직여야 한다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일단은 시초가에 어, 거의 다 던지고 어, 좀 돌파가 나올 때 위에서 이제 좀 강한 모습이 이어지는 걸 확인을 한 다음에 어, 여기서 매수를 하고 어느 정도 수익을 보고 한 이 점 사 퍼센트 정도에 나왔습니다. 음, 그래서 사실상 오늘 매매, 오늘 매매는 이렇게 끝, 끝이 났고요. 어, 뒤에서도 얘를 계속 봤거든요. 제가 이게 어쨌든 조정을 주고 어떤 식으로든 조정을 주고 다시 올라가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했는데 어, 그런 흐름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뒤에서 매수나 뭐 따로 매매를 할 기회가 없었고, 어, 그래서 이걸로 매매가 끝났습니다. 오늘 하루 종일 전 얘만 봤거든요. 근데 그래서 그런가 폴라리스를 좀 놓쳤어요. 근데 어제 폴라리스 에이와이와 마찬가지로 어, 폴라 오피스도 오늘 제 기준에 조금 맞지 않아서 어, 그냥 놔줬거든요. 근데 또 놔주니까 어, 이렇게 또 잘 가네요. 저는 얘네랑 별로 인연이 없, 없나 봅니다. 제가 얘네랑 별로 그, 그게 없나 봐요. 어, 그래가지고 그냥 가라, 그래 가라 이러고 냅뒀고, 어, 씨씨에스도 어, 중간에 보기는 했지만 어, 매매는 하지 않았고요. 어, 그 다음에 클래시스가 그나마 현대마린 보고 있을 때 오전에 그나마 얘가 좀 괜찮았다고 생각은 하는데 얘도 딱히 접근하지 않았습니다. 어, 어쨌든 저는 현대마린만 오늘 보고 있었고 현대마린이 가는 게 오늘 시장에 좀 맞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그렇게 보고 있었는데 어, 결과적으로는 안 가서 손가락만 빨았죠. 근데 뭐 나쁘지 않습니다. 실리콘투도 안 했고요. 화장품주들은 아예 안 건드렸습니다. 아예. 오늘 좀 너무 뜬금없다고 생각을 해서 아예 안 건드렸고, 어, 그렇습니다. 뭐 딱히 말씀드릴 게 없네요 오늘. 그래서 오늘은 한, 오늘은 그냥 현대마린에서 어, 몰빵하고 종, 어, 종배 수익 보고 어, 위에서 데이 어, 어느 정도 비중 태워서 했다. 이 정도로 요약을 할 수 있겠습니다. 수고해요.